도시락 싸가라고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 와, 그래서 무트로 올라왔다. 해야지. 의도하지 않은 라떼를 마시며 출발. 동이 트려고 점점 붉어지네. 우와, 밝아졌어. 해야 올라와라. 해가 살짝 올라왔다. 많이 올라왔다. 맛있다, 맛있어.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화장실. 사랍 커피숍. 여기 화장실로 돈 쓸어 담네. 장사 잘 되네 여기. 화장실로 도시락으로 빵에 잼 발라. 길이 급격히 안 좋아졌어. 이야, 근처에 왔나 보다. 멀다 멀어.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Bathroom.
고기 캐는 애들이 너무 많아. 가자, 아부심벨로. 이쁘다. 띠리, 띠리리. 줄 서야 되네. 참 가정적인 아빠들이 많네. 슬슬. 오, 좋다. 해가 너무 시다 시. 이뻐. 가는 길이 너무 이쁘네. 너무 이뻐. 아, 눈부시, 눈부시.
Welcome to
졸라 크다. 졸라 커. 사람도 많고.
the unique. This is the first picture. Give me each other. Not a small box.
조각 내는 것 봐.
Because the temple very high wife.
멋있어.
Okay, it God of the dead. Right? The first one is February and October. Yes.
와, 진짜 크다. 엄청나네. 엄청나. 진짜 크다. 커, 커. 드디어 가봅니다. 엄청난데?
와, 안에 농장에. 미쳤다. 아, 그림 봐. 우와, 겁나. 와. 이야. <laughs> 와, 장난 아니구만. 새 날라다닌다. 한쪽 벽만 이렇게. 와. 이야. 얘네를 어떻게. 미쳤다. 이야. 이거를 어떻게 옮겼어? 정체 현상이 일어났어. 이야. 그림을 얼마나 그려놓은 거야? 엄청나. 아. 미로 같은 곳을 갈 땐 따라가자. 응? 와, 얘가 유명한가 보다. 여기 위에도 뭔가 그림이 있었던 것 같은. 여기가 유명한 데네. 멋있다. 진짜 웅장하다. 웅장해, 웅장해. 엄청나네, 엄청나. 와, 와봤다는 게 중요하지. <laughs> 와, 좋다, 멋있다. 정적으로 찍어주시네. 다시 봐도 멋있다. 다시 봐도 멋있어. 나오는 길에 다음으로 갈 곳은 작은 신. 야, 멍멍이. 아, 멋있다. 멋있긴 멋있다. 멋있어. <laughs> 여기는 그림이 더 뭔가 사람이 엄청 많아. 사람 엄청 많아. <laughs> 와, 신기해.
سلام حبيبي.
저희 뭐 볼 것도 없는데 저렇게 도망가야 되겠어. 도망가야겠다. 아, 멋있다. 멋있어. 이렇게 짧게 보고 돌아가야 되다니. 짧은 만남을 뒤로 좋다. 여기 좋다. 4시간. 너무 시원하다 바람. 해외여행 와서 포켓몬고 하기. 가자 가자 가자. 이쁘다. 점이 엄청 많구만. 다시 찾아온 휴게소. 완전 돈 쓸어 담는 곳 아니야? 아, 살아남았다. 아, 빵빵거리네. KFC에서 점심 먹고 들어. KFC 겁나 바쁘네. 주문을 안 받아. No, 안타. 조금더 이쪽으로 와야 고급스럽구나. 그랬으면 보트 타라고 그냥. No, boat, no. 아스와. 대충 햄버거 먹고 돌아가야겠다. 아이, 귀찮. 좋다. 맥도날드 이쁜 데 지어놨네. 우, 이쁘다 이뻐. 맥도날드가 아주 좋은 위치에 있네. 저번보다 비싼 거 시켰네. 맥도날드가 서비스가 좋네. 맥도날드. 감자튀김 양이 졸라 많아. 애들이 멋있긴 하다. 해가 너무 세. 나 신호등으로 건너. 별걸 다. 응, 비둘기 파나봐. 비둘기. 얘네 왜 안 날아가고 있을까? 네, 시원해서 좋다. 시원해서.
Local market. 아, 여기 느낌 너무 좋다. 느낌이 좋. 야채도 이렇게 팔고 시금치. 멋있다. 바늘이랑 실삼. <laughs> 자파를 파네. 고기, 고기. 대박. 여기 차 파는 데인가 보다. 차. 고기를 싸게 파나 보다. 와. Old tourist market. 사람이 없는 걸로 봐서는 여기는 진짜 사람이 없다. 여기는 현지인들을 상대하는 곳이 아닌 거야. 가게를 하시는구나. 슬슬 항문의 압박이 오는 거 봐서는 얼른 숙소로 들어가자. 아, 숙소로 가자. 배를 타려면 잔돈이 없단 말이지. 이쁘긴 졸라게 이뻐. 너와 나. <laughs> 보트를 타러 가보자. 보트를 타러 가볼까? 아, 가자. 잘 도착했군. 저쪽이 좀 더 부촌인 것 같은데. 빨리 가서 화장실 가. 그래도 선착장에서 오니까 길이 좀 단순하네. 이제는 이 길이 살짝 익숙해지려고 하네. 내일이면 떠나는데 구글지도 없으면 나는 미아되는 거야. 길이 안 익숙하네. 안 익숙해질 틈 없이 떠나가는구나.